생각만 하지 말고 지금 실행하라. 수백 번의 이상적인 생각보다 한 번의 실행이 변화의 시작이다. 셰릴 샌드버그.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해야지. 하지만 언젠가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생각은 좋지만 실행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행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직접 만들고 도전에 나섰다. 오프라 윈프리, 가난과 차별을 딛고 세계적인 방송인이 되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을 직접 개발하며 세상을 연결했다. 그들의 공통점? 바로 생각이 아닌 실행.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시작이 반이다. 작은 실행이 큰 변화를 만든다. 지금 바로 실행하세요. 작은 목표라도 바로 실천하기. 오늘 할 일을 미루지 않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실행하지 않으면 절대 변화할 수 없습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이 실행하고 싶은 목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